오늘 송구영신 예배 제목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비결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최고의 숙제며 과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데, 저는 지금도 잘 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로 오늘 말씀은 저에게 큰 은혜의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는 좀 황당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를 일만 달러에 팝니다. 미국에서 신문에 이런 광고가 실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내용은 이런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수년 전부터 중풍과 치매로 병상에 누워 계십니다. 그동안 밥도 먹여드리고 그러는 동안에 대변도 받아냈는데 긴 병에 효자가 없다고 이제 제가 지쳐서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아, 생각 끝에 아버지를 팔려고 결심하고는 광고를 이렇게 냅니다. 여러분, 일만 달러의 아버지를 사갈 사람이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땡땡땡. 아, 이 광고가 나가자 전 미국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경악하며 불효자를 전부 욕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광고주에게 어떤 젊은 남자로부터 자기가 그 아버님을 사겠다는 연락이 옵니다. 자, 광고를 전 미국 전체에다 다 냈을 텐데 딱 한 명이 전화가 온 거예요. 왜요? 똥 싸고 오줌 싸고 치매, 누가 이런 아버지를 그것도 일만 달러에 사겠습니까? 한 명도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젊은 남자로부터 사겠다는 연락이 온 거예요. 광고, 광고를 낸 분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보, 젊은 사람, 환자를 돌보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더군다나 돈을 받으며, 돈을 받으면서 아버님을 간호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일만 달러를 주고 사가는 일인데 쉽게 결정하지 말게나. 그래서 내가 제안을 하는데 일주일간 더 깊이 생각해가지고 꼭 그래도 사고 싶은 생각이 들면 다시 연락을 해주게. 왜 그랬을까요?
어, 이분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돈을 주고 그것도 자그마치 일만 달러 주고 그런 분을 산다라는 거는 믿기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일주일 시간을 준 건데 일주일이 되는 날 이 젊은이가 그간 깊이 생각했다 그러면서 역시 아버님을 사서 모시기로 우리 부부가 합의를 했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광고낸 분이 그 젊은이에게 결심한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젊은 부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젊은 부부는 둘 다 고아원에서 부모님의 얼굴도 모르고 자라났다고 합니다. 지금은 결혼해서 아들, 딸을 놓고 행복한 가족을 꾸리고 살고 있는데, 꾸리고 살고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라고 부르면서 모시고 살 수 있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할아버지가 있고 할머니가 계시면 좋겠다. 그러면 넉넉한 형편은, 형편은 아니지만 아버지를 사서 자기를 낳으신 친알아, 친아버지 같이 모시면서 효도하며 할아버지도 있고 함께 모시고 살고 싶어서 일만 달러를 주고 산다는 거예요. 젊은 부부의 이 말을 들은 광고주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정말로 우리 아버지를 사서 모실 결심이 있으면 일만 달러 가지고 와서 가져가세요. 그러면서 광고주는 주소를 알려줬습니다. 젊은 부부가 아버지가 생긴다는 생각을 하니까 기뻐서 알려준 주소로 돈 일만 달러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요, 주소를 막 다 찾고 찾는데 주소를 갈 때 가는, 가는 곳마다, 아니, 가는, 점점 더 들어갈 수, 들어갈면 들어갈수록 부자들만 모여 사는 마을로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잘못 찾았나. 아니, 일만 달러로 팔 정도면 거의 지금 폐가에 살고 있을 텐데, 아니, 이게 우리가 절, 뭐 잘못 적었나? 그러면서 갔는데 정말 문패에 주소가 딱 찍혀 있는 거예요. 확인해 보니까 광고낸 사람이 가르쳐준 주소가 맞는 거예요. 벨을 눌렀더니 하인이 나와서 문을 딱 열어주는 거예요. 대문 안에 들어서니까 마당에 수영장이 쫙, 그 옆에 고급차가 몇 대가 쫙, 집 안으로 들어가니까 호텔 로비하고 똑같이 그렇게 만든 최고급 호텔, 주택인 거예요. 집 안에는 노신사가 앉아 있는 거예요.
어, 아파 누워 계시는 늙으신 분을 보지 않고 계약할 수 있느냐고 노신사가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젊은 분은 미소를 환하게 지으면서 일만 달러를 내밀었어요. 아버님을 모셔가겠습니다. 젊은 부부와 노신사는 일만 달러를 주고받으면서 계약서를 드디어 작성했습니다. 계약서를 다 작성한 후에 노신사는 더 황당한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파는 사람은 바로 납니다. 자기가 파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깜짝 놀란 젊은 부부는 노신사가 웃으면서 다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지금 나이가 많고 자식이 없기 때문에 자식이 될 만한 정말 착한 사람을 구하려고 거짓 광고를 낸 겁니다. 하면서 자, 이제 당신은 나의 아들, 며느리고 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지금부터 말을 놓겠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하는 얘기가 뭔지 알아요? 자, 이제 너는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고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니까 이 집을 비롯한 나의 모든 재산을 너에게 주겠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내 아들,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번제로 바쳐라, 이렇게 하나님이야말로 황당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한다는 겁니다. 이건 뭐 짜고 짜고 치는 것도 아니고 이건 뭔 일입니까? 이때 아브라함이야말로 일만 달러 치매 들고 풍이 들어서 똥오줌 싸는 아버지를 사는 젊은이와 똑같지 않습니까? 이 젊은이가 이런 아버지를 샀던 이유, 이유가 있었던 것처럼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이 어려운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던 비결이 있다는 거죠. 광고주가 이 젊은 부부를 자녀로 삼고 전 재산을 다 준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많은 은혜와 복을 받으시는 이천이백이십오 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마치 황당한 광고주처럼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이십이 장 일 절 상반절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그를 부르시되, 여러분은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제가 여기 있습니까? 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일을 하고 있나이다. 또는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나이다. 아니, 제가 지금 고삼 아들이 있나이다. 아니면 내가 지금 몸이 아파서 쉬고 있나이다. 이렇게 점잖게 거절하는 대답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부르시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일 절 하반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들은 쉬고 있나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기 있나이다. 나는 공부하고 있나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기 있나이다. 나는 몸 아파서 있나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럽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너무나 엄청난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십이 장 이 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한 산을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끔찍히도 사랑하는 아들을 죽여서 각을 떠서 나에게 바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이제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 엄청난 명령에 어떻게 순종하는지 그 비결을 보겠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어떻게 했는가? 삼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브라함은 자식을 죽여야 하는 끔찍한 일 때문에 한 잠도 잠을 못 잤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지체할까봐 자신의 의지를 굴복시키기 위해서 아침 일찍 출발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첫 번째 비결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방해가 되는 것을 없앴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순종에 방해하는 것은 바로 생각하는 시간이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자신이 생각하는 시간을 아예 없애버렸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을 없애는 방법을 아브라함은 이렇게 합니다. 사 절에 있습니다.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바라본 곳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한 산이에요.
하나님이 가라고 한 산에 도착해서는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는 뜻입니다. 이렇듯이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고 거의 다 와서도 하나님만 바라보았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순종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바라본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결은, 비결은 오 절입니다. 이십이 장 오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은 주위에 있는 사람과 동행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하고만 동행했습니다. 만약에 주위에 있는 사람과 동행했다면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면 주위에 있는 사람이 그것을 분명히 말렸을 것이지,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방해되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하고만 동행해야 합니다. 하나님하고만 생각해야 됩니다. 누구와 의논하지 말고 하나님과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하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계속 성경 보면서 하나님하고만 동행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말릴 수 있는 여지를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네 번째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비결은 평소에 아브라함은 자녀에게 믿음의 교육을 시켰습니다. 얼?
잠시만요. 지금 다 삼십 초 남아가지고.
구, 팔 이거 해야지. 카운트.
네, 그다음 죄송해요.
아, 네. 그러면, 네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을
이거 녹음하고 있어요?
네, 괜찮아요.
맞이하는 새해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타종과 함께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새빛, 자정의 태양이 떠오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새해까지 약 이십오 초가 남았습니다.
형한테 잘 들리려나?
크게 틀어주세요.
카운트다운을
아, 네네.
네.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어디 거기 시청 앞이냐?
그, 아니요, 아니요. 보신각.
아.
종각역 그쪽이에요.
함께 십부터 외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십, 구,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육, 오, 사, 삼, 이.
Happy New Year.
네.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러면 자, 설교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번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비결은 평소에 아브라함은요, 이삭에게 믿음의 교육을 잘 시켰어요. 얼마나 이삭에게 믿음의 교육을 잘 시켰는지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을 똑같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전수된 믿음의 유산을 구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여러분, 이삭은 이때 나이가 대충 십칠 세 정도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반항도 하지 않고 순순히 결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전수되었기 때문에 순순히 결박을 당한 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비결의 클라이막스가 되는 내용이 십 절입니다. 십 절입니다. 손을 내밀어 칼을 짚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칼을 들고요, 자신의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삭을 살려주신다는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었던 비결의 클라이막스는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결국 잘 들어보세요. 아브라함의 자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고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겁니다. 우리야말로 이 부활 신앙을 가질 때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세상에 대해서 담대해서 세상에 대하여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광고주가 젊은 부부를 자녀로 삼고 전 재산을 다 준 것처럼 이렇게 절대적으로 순종을 잘한 아브라함에게 드디어 하나님이 아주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자, 어떤 선물인지 십일 절 상반절입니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다급하게 하나님이 말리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장 귀하게 여기고 가장 아끼는 것을, 다시 말해서 이삭을 하나님이 돌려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한 번제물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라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자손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살고 있다는 겁니다. 어, 한 우화, 아, 저기 그 얘기를 하나 예를 들어서 얘기해 줄게요. 임금이 한 신하를 불러서 이상한 명령을 내립니다. 자, 이 인물, 여기 우물물이 있는데 이걸 길어서 저기 밑빠진 독에 가득 채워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이 채워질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충성스러운 신하는 오직 임금님의 명령만 생각하고 밤을 낮으로 삼고 물을 길러 날랐습니다. 우물물을 얼마나 길러 날랐는지 우물에 있는 물이 바닥이 나고 말았네요. 그런데요, 우물 바닥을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번쩍이는 게 번쩍번쩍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뭐지 하고 이렇게 보니까 금덩어리인 겁니다. 신하는 임금님 앞에서 가서 무릎을 탁 꿇습니다. 임금님 용서해 주세요. 독을, 독에 물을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임금님 우물바닥에서 이 금덩이를 건졌나이다. 이렇게 발발 떨고 있는 신하에게 임금님은 빙그레 웃으면서 말을 합니다. 밑빠진 독을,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겠다고 우물이 바닥나도록 수고했다. 그대는 참으로 충성스러운 신하다. 이 금덩이는 그렇게 충성스럽게 순종한 신하를 위해 준비한 것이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스럽게 순종할 때 임금님이 내려주신 금덩이와 같은 하늘의 상급이 우리 삶에 넘쳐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왔을 때 딱 한 사람 베드로가 소리를 지릅니다. 주여, 저도 물 위로 걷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 예수님이 그래, 물 위로 걸어라. 이 말에 베드로가 순종해서 물 위로 걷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두려워서 물에 빠졌을 때 물 위를 걷지 못한 이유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의심 없이 베드로처럼 물 위로 걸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셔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처럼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빠지지 않고 다 발로 밟으며 걸어가며 성공하시고 성공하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충성스럽게 순종하여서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고난에도 빠지지 않고 다 발로 밟으며 일어나서 성공하고 승리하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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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